두 번째로 학부모님들께서 고려하셔야 할 사항은 최종적인 졸업생들의 대학 진학 결과입니다. 비인가 국제학교 진학에 있어서 인증 다음으로 중요한 사항이 최종적인 입시 결과라고 할 수 있는데요. 사실 해외 대학 진학을 염두에 두고 계신다면 자녀가 현재 진학하고 있는 학교에서 어떠한 대학교에 아이들이 진학했는지 그 트랙 레코드가 관건이 될 수 있습니다. 특히 비인가 국제학교는 학교 자체의 규모가 매우 작은 경우가 많고 따라서 학생 수도 적을 수 있기 때문에 대학 입시 결과가 매우 중요합니다. 물론 몇 년간 한국에서 다녔다가 6학년 이후에 유학을 보내실 예정이라면 또 얘기가 달라지겠지만 졸업까지 시키실 생각이라면 대학 입시 결과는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정보 또한 학교 홈페이지에 공개되어 있는 곳들을 추천드립니다. 세 번째로 비인가 국제학교를 선택하실 때 고려하셔야 할 사항은 학교의 커리큘럼입니다. 비인가 국제학교라는 명칭만 유지하고 교습학원처럼 이뤄지고 있는지 아니면 실제로 학교의 커리큘럼 시스템을 갖추고 있는지는 매우 중요합니다. 아이들이 적지 않은 시간을 매일 보내게 되는 곳이기 때문에 어느 정도의 학습식 교육이 잘 이루어지고 있는지, 그리고 만일 가능하다면 예체능 등의 특별활동도 보유하고 있는지에 대해서도 확인을 하셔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비인가 국제학교 선택 시에 꼭 염두에 두셔야 할 것은 간혹 돈을 받고 성적표를 조작해준다거나 하는 부정행위를 하는 비인가 국제학교들이 있고 그러한 학교들은 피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학교에 진학할 경우에는 예를 들어 미국의 특정 대학교에서는 해당 비인가 국제학교에 재학 중인 학생들은 선발하지 않는 등 엄격하게 규제를 하고 있기 때문에 처음에 진학할 때부터 그러한 부정행위를 한 적이 있는지 아닌지를 꼭 확인하실 필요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네 가지 요소들이 학부모님들의 의사결정에 영향을 미치는 전부라고 볼 수는 없을 것입니다. 물론 학교의 시설, 학생 수, 지금까지 학교 학생들 사이에서 불미스러운 일은 없었는지 등도 당연히 고려해야 할 것입니다. 현재 한국은 공교육에 대한 신뢰가 무너져 있는 상황이고 인가국제학교 혹은 비인가국제학교에 진학하는 학생의 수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시장 상황은 현재 수요에 맞추지 못하고 있고 여전히 과도기적인 상태로 보입니다. 그렇기에 많은 비인가국제학교들이 생겼다가 없어지기도 합니다. 이 영상이 학부모님들의 비인가국제학교 선택에 도움이 되기를 바라며 보다 추가적으로 문의사항이 있으시다면 개별적으로 연락 주시면 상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